보죠. 무슨 덱인지. 비숍 대 비숍. 이리야. 요즘 조금씩 이미지가 바뀌고는 있지만 인성의 이리야죠.
そろそろ殺しちゃおうかな。당신을 인도할 겁니다.
어, 교회 비숍이네요. 교리가 있는데 무슨 덱인지 좀 봐야겠네요. 오늘도 이리아의 인성질은 시작될 것인가? 주말에는 저번에 토요일인가 일요일에 했을 때는 한 육십 명 이상 오셨는데 일본인도 오셨고. 일단 이 청구이를 일 턴에 내는 게 비숍한테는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거든요.
안녕하세요. はじめまして。私はイリア。
근데 상대방은 없어요 지금. 이 턴에 낼 것도 없어요. 굉장히 좋게 시작하는 거죠. 청구이 던져보고 드로우. 교회는 낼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지금은. 턴 종료. 상대방도 할 게 없죠 지금. 추종자라도 내놓으면은 뭐라도 내가 던질 텐데 할 게 없어요. 존재감이 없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등딱지 정도 되겠죠? 교회도 다음 턴에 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턴 종료. 사 턴, 사 턴까지 다 쉬었어요 지금까지. 삼 턴까지는. 신발, 신발 괜찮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다음 턴에 철퇴사자 같은 걸로 잡는 거죠. 여기도 지금 당해서 또 교회 내잔이 그렇고 사제 진화를 하면은 철퇴사제를 정리를 못하는데 그냥 넘어갔네요. 철퇴사제. 암잔이 그렇죠. 교회랑 쓰기에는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암잔 쓴 다음에 신잔다 써가지고 또 회복시켜서 사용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승부를 내도록 하죠.
암잔 쓰고 다음 턴에 신잔다. 성배덱이죠. 성배. 오티케이 성배덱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거기서 조금 변형시킨 거라던가. 지금만 봐서는 제가 올렸던 오티케이 선배덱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끝나셨구나. 법전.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프죠, 납두면.
어떡하죠?
어, 할 게 없나요, 지금? 마땅히 할 게 없긴 하네요. 섬멸?
섬멸, 섬멸밖에 잡을 게 없네요. 등딱지, 교리. 아, 교리로 해서 진화시켜 잡는다? 맞네. 이거 오티케이 선배 덱이네요.
이제부터입니다.
맞아요. 그때 번역, 번역해 주셨죠. 열두 시 이거 오티케이 선배 덱입니다. 제가 올린 거예요. 기사왕의 위험이 좀 이러면 그냥 중간 정도?
정의의 이름 아래
오터, 이거는 오피피라 사용하기가 좀 어려워요.
비열한 자에게 천벌을.
구댐 이거 아프죠? 이거는 섬멸 쓰나요?
이것이 희망의 빛이다.
신잔다. 이러면 그냥 박아야 되는데.
광휘가 사그라진다.
받고. 음, 음유시 들어보네요.
당신을 위해 노래할게요.
신성 모독도 괜찮고 선혈의 화원인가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도망치지 않겠다.
좋은 것도 꽤 있어요. 이러면 그냥 내나요? 성배? 성배. 과연 선배 덱은 승리할 수 있을 것인지.
당신에게 닿기를.
그래도 교리가 하나 있거든요.
신은 우리를 버렸어.
바로 다음 턴에 터트릴 수는 있는데 잘못 사용하다가 바로 죽어요.
덧없는 꿈이 흩날리면
이러면은 정리도 해야죠. <laughs> 신선생님 안녕하세요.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니면 그냥 이거 섬멸로 잡고 교리로 터트리기? 섬멸, 교리, 그냥 노이슈는 쓸 필요 없을 것 같고.
폭풍이 그대를 덮친다 하더라도
어, 노이슈까지. 진화 쓰나요? 교리 안 쓰네요. 보물지도. 아, 페가수스. 제일 쓸, 쓸모없기는 한데, 아, 이러면은 이제 아이티를 나가거든요.
이 하늘은 당신과 함께.
이게 원래 노이슈는 아이기스 나온 다음에 나와야죠. 이건 좀 성급했던 것 같아요.
어르신이 꺼지중없네.
이건 지금 낼 게 아니었어요, 솔직히.
그대에게 행복이 함께하기를.
이러면은 또 이슈가 와도 이제 힘들죠. 졌네요.
あなたはここで終わりなの。
아! 이리야! <laughs> 오늘도 이리아는 역시 그래도 한 번만 했어요. 착하다. 교리. 아, 아스타로 선고 나왔는데.
あなたはここで終わりなの。
선고 나왔는데. 하, 하나가 터졌는데도 선고가 나왔는데 잡혀있는데. 아쉽다.
이것이 희망의 빛이다. 잠든다 하더라도 더듬이 꿈이 흩날리는.
후반까지 가면 좋은 거긴 한데 버틸 수 있는 필드가 만들어져 있어야죠.
훌륭해요. 고통이 넘치는 세상에 구원을.
<laughs> 아, 그래도 맞아주는 것 봐.
도망치지 않겠다.
착하다. 인성이 되셨네.
あなたはここで終わりなの。
아, 일이야.
あなたはここで終わりなの。
어?
あなたはここで終わりなの。
어? <laughs> 아, 웃겨.
이것이 희망의 빛이다.
아, 아! 안 내도 되는 거 내죠, 막. 이것도 내나요, 또?
나는 절망을 거두는 소녀.
아하. <laughs> 인성질. 야.
실력이 대단하군요.
역시 이리아는 나쁜 아이입니다. 아, 성배덱 이기는 거 보고 싶은데. 수고하셨습니다.